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온 이든입니다. 네, 사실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오늘은 바로 크리스마스 당일입니다. 어제부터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올해는 진짜 말 그대로 지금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이미 너무 많이 늦었겠지만 아무튼 우리 알라디너TV 시청자 여러분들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사실 저는 너무 추워가지고 어제부터 이틀 내내 이제 집에서 가족들이랑 함께 이제 집콕 해가지고 뭐 넷플릭스도 보고 디즈니 플러스도 보고 뭐 스파게티도 만들어 먹고 빵도 굽고 뭐 김도 굽고 이러면서 그냥 평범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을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번 알라디너티비의 주제인 올 하반기 픽입니다. 제가 이번 하반기에는 사실 책을 많이 읽지는 못했어요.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이제 이직을 하느라고 뭐 시간도 없고 또 마음의 여유가 좀 많이 부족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읽은 것들 중에 베스트를 한번 꼽아봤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가 지금 이 박스를 하나 가져왔잖아요. 어, 제가 정말 기쁘게도 올해에도 이제 이번 올해 알라디너TV 어, 뭐 이렇게 우수 이용자라고 할까요? 그런 거 이제 또 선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멋진 선물을 알라딘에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거 먼저 한번 간단하게 여러분과 함께 언박싱을 하고 나서 제가 이번에 고른 하반기 픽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배송은 며칠 전에 왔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를 뜯고 싶어서 하반기 픽 영상을 찍을 날짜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이렇게 카드와 함께 예쁜 캘린더랑 다이어리가 함께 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고요. 전통 문양 단청 데일리 다이어리가 왔네요. 카드 내용은 네, 올해 북튜버 선정된 것을 축하한다는 그런 축하 카드와 함께 예쁜 스누피 달력이랑 단청 다이어리가 왔습니다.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요건 제가 올해에도 정말 뜻깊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선물 주신 알라딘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제가 올해 어, 뭐 많은 책을 읽진 않았지만 그래도 한번 꼽아본 하반기 픽은 바로 수잰 레드펀의 소설인 한순간에라는 소설입니다. 열린 책들에서 나온 책이고요. 책이 정말 예쁘죠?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네, 사실 요거 말고 제가 옥타비아 버틀러의 와일드 시드도 진짜 잘 읽었었는데 요 한순간에가 뭔가 좀 더 몰입감 있고 또 되게 술술 읽히더라고요. 아마 그 와일드 시드를 읽을 때는 제가 그때 좀 아플 때 <laughs> 읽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서 나중에 옥타비아 버틀러 소설을 제가 몇 권 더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 읽을 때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읽어보려고 하긴 합니다. 그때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계속 좀 끊어 읽게 돼서 어, 제대로 읽지 못한 그런 약간 찜찜한 <laughs> 기분이 들더라고요. 네, 아무튼 요 수잰 레드펀의 한순간에라는 요 소설은 제목 그대로 한순간에 벌어지는 사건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뒤바뀌게 되는 어느 가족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이게 가족들과 친구들 그리고 친하게 지내던 약간 이웃 집안과 함께 이제 별장으로 겨울 여행을 떠나게 된 주인공 핀네 가족이 차량으로 이제 눈길 도로를 이동하는 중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낭떠러지로 이제 차체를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주인공인 핀은 이제 사고로 인해서 끄-, 끔찍하게 죽게 되고, 이제 핀의 친언니와 그다음에 언니의 남자친구, 그리고 핀의 지적 장애를 가진 친남동생, 그리고 평소에 사이가 좋지 않았던 핀의 부모님, 그리고 또 이동 중에 사-, 차를 이제 얻어 타게 된 한 남학생, 그리고 또 친척처럼 친하게 지내는 이웃 사촌네 가족, 요렇게 정말 많은 <laughs> 사람들이 함께 아무도 오지 않는 되게 거센 또 눈바람이 내리치는 어느 산의 한복판에 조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게 또 밤에 조난을 당하게 돼가지고 날이 밝을 때까지 이 강추위를 이제 버텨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그래서 이제 사고로 인해서 바로 끔찍하게 즉사를 해서 영혼이 되어버린 핀의 시점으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당장 이제 얼어 죽기 일보 직전인 상황에 놓인 이들이 산속에서 이제 구조를 기다리면서 보내는 정말 지옥 같은 시간들, 그리고 또 사고 이후에도 그 후유증으로 끊이지 않는 고통을 겪는 그런 모습들을 어, 정말 잔혹하고 또 이제 여과 없이 보여주는 그런 소설입니다. 이게 자신의 목숨이 이제 위태로워지면서 나타나는 그런 약간 뭐 이기적인 모습이라거나 이런 인간의 본성들, 하지만 그걸, 그거를 또 과연 비난하고 또 손가락질 할 수 있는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생각할 거리들을 좀 던져주기도 하고요. 또 사고 이후에 겪는 그런 후유증과 죄책감, 불안함으로 이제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들, 모습들 이런 것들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다 보면은 어, 정말 일상이 정말 딱 단 한순간의 사고 때문에 진짜 모든 것이 다 이제 깨져버린다는 약간 그런 허무함도 고스란히 느끼게 되는, 어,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이게 읽으면서 되게 막 가슴이 막 쫄깃해지기도 하고 또 되게 막 안타깝기도 하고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도 하고 막 이런 정말 여러 가지 많은 감정들을, 어, 되게 느끼게 하는 그런 소설이었어서 읽으면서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게 되게 꽤 두꺼워요. 이게 거의, 어, 사백구십 페이지 뭐 정도에 당하, 달하는 그런 소설인데, 어, 진짜 한순간에 확 읽어버린 것처럼 몰입감도 굉장히 높고 또 흥미진진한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제가 이걸 읽으면서 러블리 본즈라는 작품을 좀 떠올리게 하기도 했는데요. 그게 이제 워낙 어릴 때 읽은 책이라 사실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이게 그 소설도 어린 나이에 성폭행을 당한 후에 살해를 당한 어느 여자아이 영혼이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그 성폭행범을 지켜보면서 이제 진행되는 그런 소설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게 근데 번역이 영 <laughs> 이상하고 진짜 문장 구성이 되게 이상해서 읽으면서 좀 화가 치밀고 좀 몰입이 안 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내용 자체는 참, 어, 괜찮았던 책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또 영화로도 봤는데, 영화는 근데 책에 비하면 조금 아쉬웠던 걸로 기억을 하고는 있어요. 아무튼 그 한순간에랑 요 러블리 본즈 두 작품 모두 뭐 지향점이나 구성 자체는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요 한순간에가 그런 거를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냉혹하고 되게 여과 없이 드러내주는 그런 느낌이라 어, 뭔가 더 처절하게 느껴지는 그런 감정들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혹시 저처럼 이제 인간의 본성 혹은 또 아이러니한 상황 이런 것들에 관심이 좀 많으신 분들은 꽤 흥미롭게 읽을 수 있는 소재의 작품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읽은 책이었거든요. 이게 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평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저 말고 다른 분들도 꽤나 마음에 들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책 디자인도 워낙 이렇게 되게 예쁘게 <laughs> 잘 뽑혀가지고 소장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올 하반기 제가 가장 흥미롭게 읽었던 책인 한순간에를 좀 간단하게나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알라딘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혹은 중고매장에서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 겨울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새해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